자, 여러분. 제가 1월 달에도 CBT 참여를 했었던 에테리아 리스타트. 정식 오픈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이널 테스트 디렉티, 글로벌 프리뷰. 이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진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걸 정식 오픈한다고 게임 좋아하는 저로서 빠질 수 없죠. 이거 어떤지 내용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이거 영어로 진행되거든. 하지만 여러분, 제가 한때 토익 850점입니다. 최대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서 알아들어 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laughs> <laughs> 아씨, 어, 왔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겠습니다. 야, 이거 글로벌, 잠깐만요. 오, 머리 지진 나! 자, 오피셜 런치를 앞두고 있다죠? 어떤 버전인지 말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반 슈퍼 레트로 스테이 레티지 전략 게임이래요. 현대 기반으로 한 현재 전략 게임이다. 깊은 전략이 있을 거라고 하네요. 숨었다가 패는 거저 이거 경험해봤거든요. 괜찮습니다. 많은 팀 컨보네이션이 있대요. 그래서 이거 콤보 같은 거를 전략적인 게임이니까 그걸 스킬들 연결을 해가지고 게임 플레이하는 거죠. PC, iOS, 안드로이드 동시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다. 그 여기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 이거 봐봐 여러분들. 이 PV 영상을 봐봐. 정말 괜찮아 보이지 않아? 플레이 영상도 이미 공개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요. 이거 정식 출시하기 전인데 글로벌로 크리에이터들 대상으로 대회까지 열었어요. PVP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잘 봐야 돼요. 이런 스킬 연출, 스킬 쓰는 거. 퀄리티 생각보다 좋을 거예요. 어? 이거 어떤 게임이지? 이름 알지 못했는데 근데 보면은 어? 뭐야 이거? 로비 화면. 이거 전투하면, 얘 보스, 이거, 전략으로 잡는 거, 깜짝 놀랍니다. 이거 여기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하면은 이런 사전 등록 보상을 받는다. 이거 모든 지역에 게임이 출시가 되는 건 아니고 글로벌로 오픈인데 현재 출시가 되지 않는 지역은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5월 8일부터 5월 19일까지 파이널 테스트를 한다고 해요. 이거하고 정식 오픈하고 별개. 멀티플 리베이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전에 구매까지 가능한 테스트입니다. 이거 컨텐츠 기렉터하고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네요. 오피셜 런치 이거 계획하는 것까지. 백그라운드 스토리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가상세계인 에테리아 주인공들이 가서 접속을 한 다음에 하는 거거든요. 애니머스, 얘네들, 함께 살아가고 있다. 이 가상세계에서는. 여기가 지금. 일반, 우리가 흔히 다른 게임에서 보는 로비화면 같죠? 여기 이벤트가 있고, 하이퍼링크, 캐릭터, 캐릭터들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애니머스들. 그 다음에 샵. 이거 통해가지고 애니머스 확인할 수 있나 봅니다. 메인 스토리 라인, 하이퍼링커. 여기 익스플로어, 샌드박 스타일. 스 여기 탐험할 수 있다. 이 레벨에서. 얼리얼 엔진으로 개발되었다. 메인 스토리는 하이 퀄리티 시네마틱. 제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거, 페이퍼뷰 영상. 이런 것들하고 같이 된다. 예, 네, 여기서 여러분들, 메인스토리 같은 경우는 속도 조절할 수 있고, 스킵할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적들은 기습 공격으로 할 수도 있었는데, 뭐 숨었다가 치고, 이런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CBT 때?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것들. 적들을 전략에 맞춰서 선면하면 된다. 이러고 있습니다. 프로로그에서 네 개, 이걸 소개하나봐요. 첫 번째, 그레이. 그 다음에, 카치. 도로시. 리안. 리안이 SSR 등급. 리안이 메인 딜러인 것 같습니다. 이거 도미네이팅 PVP 매치스라고 되어 있는데 PVP 매치에서도 실제 쓰이는 캐릭이라고 강조를 하죠. 여기 에 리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쓸만한 SSR 캐릭터를 제공을 한다. 여러분 이게 픽업 창인 것 같습니다. 프레이아네요. 얘가 첫 번째 픽업이 될것 같습니다. SSR 등급. 프레이아 첫 번째 SSR 픽업. 여러분들 이거 일러 합격 수준 아니냐? 여러분 합격 합격이요. 네마리한테 강력한 데미지로 주는 광역 스킬 딜러, 광역 딜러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 광역 딜러죠. 첫 번째 픽업은 보통 엄청 세게 되어 있거든요. 광역 딜러 겸 버퍼 겸 해가지고 쓸만한 캐릭터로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일러 합격. 다른 건 모르겠고. 플레이야. 백크리스탈로 뽑을 수가 있다. 한번 뽑는데 백크리스탈인 것 같은데. 네. 여기서 보이는 게, 되어서 so no 50-50 chance i n v o l e d 라고 되었죠 이거 반천장 개념이거든요. 첫 번째 SSR, 보장이 되어 있다. 있어 guaranteed to be p l a y e 무조건 플레이어를 뽑을 수가 있다. 지금 현재 플레이어가 반천장 없이 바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For new SSR n m y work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앞으로 SSR 캐릭터들 뽑을 때도 이런 방식이 적용이 되냐, 반천장 없이 그냥 바로 나오느냐 이건데 여기 Yes, we designed it this way to make sure every player 모든 사람에게 확실히 한다. 우리는 디자인했다 이거잖아요. 종합을 해보면 앞으로도 플레이어 반천장 없이 무조건 확정으로 뽑는데 앞으로 모든 플레이어들도 이거를 경험할 수가 있다 우리는 그렇게 게임을 만들었다 이거 괜찮네 다른 뽑기도 있느냐 이거 원 비기너 첫 번째 여기 보면 개런티언 ssr 올리 포리풀스라고 되어 있는데 40뽑 이걸로 신규 시작을 했을 때 무조건 한장 ssr 주는 뽑기 그 다음에 다른 거 오리지널 애니머스 셀렉트 소환 같은데 이거 상시 픽업 소환이라고 합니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캐릭을 하나 선택할 수 있는 상시 픽업이 있나본데 여기 Don't miss y o u 팀. c a n to add to y o u team 너가 좋아하는 걸 너의 팀에 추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라 상시 픽업 오. 이거 맥시멈 육성 레벨 50까지 할 수가 있다 매트릭스 시스템도 있고요 21종의 매트릭스 시스템이 있다 이거 디펠 방어 크릿 데미지 치명타 피해 힐링 치유력, 스피드, 공속. 이거 턴제 게임 스피드 완전 중요하죠. 그리고 그 밖에 여섯 개의 스페셜 매트릭스가 있다. 모듈 시스템 또 나오네요. 매트릭스 시스템의 일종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 왼쪽 세개 고정 주속성. 보옵션도 만들어 줄 수가 있네요. 이것들을 지금 여러분 메인 옵션하고 보옵션하고 이거는 작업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것들이 딱 나와 있어요. 레벨업 할 때마다 이거 오픈되는 건데 뭐 이런 것들은 이런 장비 시스템에서 많이 나오. 이는것들이고요이거는 메인 오프 e 작업을 한번 해야 될것 같고요. 이 모듈은 챌린징 여기 스 i n g 이 basic setting. 이 basic setting. 이 basic setting. 이직 세팅 이거 자동 전투 같거든요. 그래서 이 basic setting. 이 basic s e t t 이 basic s e 이 basic s e 이 최소 버튼을 통해가지고, 자동 전투는 전투대로 두고, 나는 또 로비에서 다른 것들 하고, 이거 가능하다. 요, 요즘에 이게 좀 유행인가 보네. 그 다음에, 쉘은 일종의 패시스템이라고 치 합니다. 이거 유니크 스킬을 가지고 있대요. 적군을 공격하는 쉘이 있고, 아굴한테 스텝 부스트 제공할 수 있는 것들도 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 쉘을 레벨링 할 수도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10레벨에서 11레벨 가면은, HP, 방어력, 공격력, 이런 것들 레벨을 따라서 이게 되고 그다음에 패시브 이펙 오버클로킹 아군 애니머스 캐릭터들 공격력 16%만큼 증가 이거를 만들어 낼수 있나 봅니다. 이거 쉘은 이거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확보할 수 있다. 여기에서 총 10종의 보스가 있는데 이것들 잡아 가면서 내가 원하는 쉘 그거를 얻을 수 있다. 장비하고 패스킬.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 프리셋 기능도 바로 있는데 커렌트 기어 현재 착용한 매트릭스 이 세팅 이거를 저장할 수 있네요 여기 패도 있네 이거를 저장할 수 있고 불러올 수 있다 야 편의성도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자 사전 등록 진행 중 공식 웹사이트에 있다 자 여러분 오피셜 출시 리딤 코드. 에테리아 0605. 리딤 코드를 이때 쓸 수가 있다. 그리고 파이널 테스트가 있다. 5월 8일부터 5월 19일까지. 이거 한번 해볼게요. Right. 자, 이제 게임 모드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트라이얼 챌린지. 여기 이렇게 4개의 콘텐츠가 있다. 사이드 챌린지, 팀 챌린지, 어비스 챌린지, 멀티 팀 어드벤처. 이렇게 해가지고 트라이얼 챌린지 4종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애니머스 에코. 애니머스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전개가 Even 되는 컨텐츠 그 다음에 환영 극장도 있고요 강력한 보스들을 상대를 하는 컨텐츠 라고 합니다 잿빛의 영역 여기 루스 오브 썬더 번개의 분노 이거는 구역 탐색을 한 다음에 보스 잡는거 같고요 42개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에테르네 원정 세 갈래 루트로 동시에 출발을 해서 다양한 구역을 공략을 해야 된다 전리품들 준비되어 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준비되어 있는 게왜 이렇게 많냐 트라이얼 챌린지도 있대 야씨 개많네 이더넷 랠리 사이버 섀도우스 큐빅 게임 있고요 인피리티 트레인 있고요 챔피언스 콜 챔피언 예측하는 건데 이거 지난번에 한번 행사가 있었고요 큐빅 게임 이거 위에 큐빅 보드 스테이지 효과 보상, 난이도 조정을 하는 그런 콘텐츠가 있을 것 같고요. 챔피언스 콜. 이거는 여기에서 누가 승리할지 예측하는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제가 진짜 다른 게임들 할 때마다 이런 행사 있어야 된다고 주구장창 이야기를 하는 건데, CBT가 끝난 다음에 전 세계에 방송인들 초청해가지고 대회까지 열었습니다. 저 이거 봤어요. 그거 예측을 해가지고 시스템 상으로 내가 예측한 챔피언이 이긴다? 그러면 보상 받는 거예요. 두 개의 제한된 이벤트가 오픈 때 나올 거다. 자, 여러분. 주목. 멀티플레이어 모드. 이거 있냐고 물어보고 있거든요. 애스 루틀리. 물론이죠. 유니어 시스템이 있다. 이건 길드 시스템 같거든요. 길드. 레벨 제한. 자동 조인. 이건 승인. 조인할 수 없는 거. 이런 식으로 길드 시스템. 그러면 당연히 이 관련 시스템도 있겠죠. 어? 유니온 샵에서 이거 조각 구매하는 것 같고. 이걸 내가 요청을 하면 길드 원들이 여분이 있으면 이걸 나눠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는 또 길드 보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캐릭터들 있는 것 같고. 커렌트 레이팅. S등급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49티어. 길드 단위로 도전할 수 있는 길드 보스 시스템. 자, 유니온 랭커 핀. 리콘 핀. 챌린지. 핀. 이거는 파티 구성을 해서 보스 도전을 하는 컨텐츠인데 너는 또한 바로 빌릴 수 있다 서포트 애니머스 토럼 아더 유니온 다른 유니온 멤버한테 캐릭터를 빌려 가지고 보스를 상대할 수 있다 길드 보스 유니온이 정말 중요하겠는데 유니온 샵에서 여기서 먹은 유니온 코인으로 아이템 바꿀 수가 있다 자, 여러분. 1일 챌린지, 트라이얼 챌린지, 리미티드 이벤트 기간별로 할수 있는 거, 매일 할수 있는 거. PVP 게임 플레이는 총3 개. 아레나 렐름, 유니온 배틀, GBG. 이건 길들간 싸움도 있는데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e스포츠. 아레나 렐름은 또3 개가 있고. 와. 아니 콘텐츠가 너무 빡센데? 개꿀. PVP the 콘텐츠가 the 많다. 첫 번째, 아레나. 이거는 방어덱 저장을 한 다음에 그거 공략하는 컨텐츠 같고요. 지면 점수를 잃는다. 공격을 해가지고 점수 얻어서 이런 보상들을 받는다. 저기 랭킹에 따라서 또 보상 차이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보면. 이거 랭킹 넘버 1, 2, 3. 4등부터 10등까지 11등부터 20등까지 이런 보상. 여기 게임 재화인 것 같고 이거 조각들인 것 같고 이거 프레임 소환권 이런 것들이 있네요. 두 번째 pvp 모드는 리얼타임. 썸이 아레나 리얼타임 RTA, RTA PVP 모드. PPP 모드. PPP. 여러분들 이거 방식은 지금 자막 읽어보면 캐릭터를 선택을 하잖아. 벤 카드가 있습니다. 상대 캐릭터 하나 벤할 수 있다. 그러면 상대는 벤된 캐릭터 그 자리에 다른 캐릭터를 넣어야 되는 거죠. 전략적인 수싸움이 필요해 보입니다. 랭크 업 리워드 당연히 있겠죠. 이거 미스틱 쉬나 하면은 2천. 이거 5천. 이거는 이 프레임이 따로 있네요. 미스틱 포인트 3,100 이상. 포인트 랭킹. 세 번째 아레나는 피어리스 아레나. e스포츠 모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피셜 라이트 e스포츠 모드. 빠르게 매칭이 된다. 피어리스 컵 이벤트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매주 토요일하고 일요일 개최가 되는데 이거 참여할 수 있다. 이거 총 8명 참여 가능. 챔피언까지 쭉 가는 거죠. 여기에서 세번 이기면 보상 받고 이기는 거에 따라서 또 보상이 이렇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gbg 모드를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대요. 길드전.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레나가 하나 있고 실시간 아레나가 있고 그다음에 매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총 8명이 참여할 수 있는 소형 e스포츠 모드가 하나 있고 그리고 길드전까지 있어요. pvp 모드만 4개야. 이거는 출시 이후에 적용이 될것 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난번 대회했던 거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대회를 했다. 여기 퓨전컵이라고 되어있죠. 여기 위에 참여한 사람들 1대1 이런 거야 이거는 진짜 하면 재밌기는 할것 같다 자 여러분 이거는 마지막으로 얘네가 말을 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그냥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걸 알고 있다 경쟁 욕구 기대 같은 거잘 알고 있다 앞으로 더 다양한 경쟁 컨텐츠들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거 첫 번째 에테리어 월드 서밋 개최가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정식 출시 이후에 진행이 될것 같다고 합니다. 마지막 테스트 정식 출시한 다음에 서밋 날에 나 참여한 유저들 대상으로 이거 선별을 할것 같은데 야 이거 피가 좀 끓어오른다. 여러분, 요거 맨 마지막에 이거를 한번 보면 EWS 글로벌 인비테이셔널 이걸 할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프리뷰 진행이 된거 살펴봤거든요. 지금 사전 예약 중입니다. 이거 PC 하고 핸드폰 하고 같이 할수 있습니다. iOS, 안드로이드, PC 사전 예약 링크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거 진짜. PVP 좋아하면은 되게 재밌을 만한 요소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게임 퀄리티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최소한 도는 보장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저는 한번 해볼 생각. 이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됐는데, 이거 세세하게 또 영상 만들어가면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테리아 리스타트 5월 파이널 테스트 플레이 해볼 거고 6월 5일 준비를 한번 해보겠다. 이걸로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여기에서 사전 예약 이메일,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하면 될것 같고요. 여기 리스타트 데이 애니머스 파일 아레나 정보들 에테리아 관련 뉴스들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전 예약 여기에서 하면 될것 같고요. 시작부터 한글 지원 완전히 되고 있다. 글로벌 오픈인데 그리고 여기 공식 유튜브가 있네요. 관련 동영상 여기 사전 등록 오픈 이런 거 있고 파이널 테스트 관련 영상들 사운드 트랙 볼 수가 있고 이전 실시간 이거 대회에 있던 거 퓨전 컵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ppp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보세요 피가 막 끌어오르는 거 느껴질 겁니다. 저는 그랬어요. 이거 봤거든. 당시 생방송으로도. 여기 동영상 같은 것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제가 이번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것 중에 가장 최고는 단 천장이 없다. 무조건 100% 픽업 뽑을 수가 있다. 반천장이 없는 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패도 과금 요소가 아니라 게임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던전 공략을 통해서 쉘을 얻을 수가 있다. 쉘이 패시죠. 이거 두 개는 진짜 긍정적. 이건 좀 배워야 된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만한 정보가 있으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홍보가 더 필요한 상황이기는 한데 열심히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칠게요. 끝.